텔리뷰 모델 한현민 외모 스트레스 고백, 키 안 크려고 한약 먹어 이방인. 이방인 한현민 사진 제이티비씨 방송 화면 캡처. 스포츠투데이 오효진 기자. 이방인 한현민이 키와 몸무게에 대한 스트레스를 고백했다. 이십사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이방인에서는 고등학생 톱모델 한현민의 숙소 생활이 방송 최초 공개됐다. 이날 한현민은 아침부터 일어나 몸무게를 잰 뒤 육십팔 킬로그램임을 확인하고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가졌다. 한현민은 왜 이렇게 쪘는지 모르겠다면서 이내 한약 복용을 시작했다. 이어 한현민은 한약 복용한 이유에 대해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키가 안 크는 한약이다면서 보통 평균 모델들이 백팔십팔에서 백구십이다. 저는 백팔십구다. 그만 컸으면 좋겠다고 토로했다. 오효진 기자 인트, 네트, 에스투, 컴.